안녕하세요. 잼스형의 그림여행. 오늘은 강원도 속초 울산바위를 그리러 갑니다. 2020년 11월 1일 부슬부슬 가을비를 뚫고 속초에 도착했습니다. 속초에 도착하자마자 우리는 속초에서 유명한 맛집 섭죽 마을에서 식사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식사 후에는 미리 예약을 해두었던 우리의 숙소 금호설악리조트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숙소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우리는 내일 사생할 장소에 대해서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2020년 11월 2일 우리 일행은 4개의 차량에 나누어 타고 각자 마음에 드는 장소에서 사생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숙소인 금호리조트에서도 울산바위는 잘 보입니다. 그러나 속초 시내 어느 곳에든지 설악산과 울산바위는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 오후 비가 그친 뒤 설악산과 울산바위 위로 떠오른 환상적인 구름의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 하늘을 향해 용트림하는 울산바위의 모습을 그대로 옮겨 담은 박쌤의 작품입니다. 학사평 저수지 쪽에서 바라보는 넉넉한 구도도 아주 좋고요. 미시령 터널 쪽에 위치한 엘피노 CC에서 바라보는 울산바위의 구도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절제된 묘사의 손쌤의 작품 엘피노 CC 클럽하우스에서 울산바위를 조망해 봅니다. 억새풀이 가을바람에 춤을 춥니다. 강렬한 색감의 갑샘의 작품 미시령 요금소에서 구도로 옆으로 난 작은 길을 따라 계곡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막다른 길에서 발견한 민박집 폭포 민박. 여기에 이런 민박집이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이곳에는 울산바위 전망대가 있었는데 울산바위를 그리기에는 아주 좋은 장소였습니다. 우리들은 젊은 주인의 배려로 차를 마셔가며 여유있게 그림을 그릴 수 있었습니다. 폭포민박의 젊은 주인은 우리를 위해서 접어두었던 파라솔을 펴주며 얼마든지 여유있게 천천히 그림을 그리라고 하였습니다.
아, 터치 좋다. 색깔 좋고 터치 좋다.
단숨에 그린 가인재쌤의 울산바위. 과감한 터치의 김쌤의 작품. 박쌤의 단풍 짙은 울산바위. 박쌤의 우뚝 솟은 울산바위입니다. 단풍 물든 빨간 설악산과 울산바위. 과감한 타치의 김쌤의 울산바위. 11월 3일 일정을 마치고 속초를 떠납니다. 설악산 안녕. 기념사진 한 장 남기고.